안녕하세요, 김대규입니다. 실크송 발매까지 진짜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실크송에 나오는 몇몇 캐릭터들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아직 플레이도 못해봤는데 어떻게 미리 알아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실크송 공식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프레스 키트을 다운받아 보실 수 있는데 해당 파일 안에는 몇몇 캐릭터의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. 그 이미지 파일들은 보스인지 NPC인지 여부와 함께 해당 캐릭터의 이름으로 파일명이 정리되어 있죠. 오늘은 이 파일들과 트레일러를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캐릭터인지 어떤 상황인지 등등 다양하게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프레스 키트에서 보스는 총 3캐릭터가 공개됐는데요. 첫 번째로는 헌터퀸 카멜리타라는 캐릭터입니다. 트레일러 속에서 호넷과 아주 짧게나마 전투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헌터퀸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여왕이라는 직책을 갖고 있지 않을까 추측해 볼 수 있고, 또 전투의 배경에 있는 수많은 관객들이 있는 걸로 보아 무언가 특별한 상황 속에서 싸움을 진행하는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. 특히 배경에 나오는 빨간 벌레들은 트레일러 속에서도 아주 잠깐 스쳐 지나가듯 볼 수 있는데 헌터퀸 카멜리타는 이런 배경을 지닌 지역에서 만나볼 수 있는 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. 두 번째로는 레이스라는 보스인데요. 트레일러 속에서 유일하게 다른 공간에서 마주치는 보스입니다. 두 번이나 마주친다는 것을 봤을 때 뭔가 중요한 보스처럼 보이는데요. 팀체리 공식 블로그에서 E3 데모 버전의 클라이막스 보스라는 설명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플레이어의 실력을 시험하는 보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아마도 난이도가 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한 팀체리 공식 블로그에서는 캐릭터에 대해 이런 설명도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스틸 어쌔신 샤프라는 보스인데요. 오늘 소개해드린 세 보스 중에서 유일하게 트레일러에서 모습이 공개되지 않은 비밀 가득한 캐릭터입니다. 다음으로는 NPC를 살펴보겠습니다. NPC는 총 5캐릭터가 프레스 킷 파일에서 공개가 됐는데요. 첫 번째로는 포지 도터입니다. 두 번째 트레일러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판매하는 상인으로 등장했는데요. 특이한 건 첫 번째 트레일러에서는 새로운 퀘스트들이라는 문구 다음에 이 캐릭터가 나왔다는 점입니다. 이것으로 미루어 봤을 때 단순히 상점의 역할뿐만 아니라 퀘스트를 주는 캐릭터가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.
두 번째로는 가몬드와 자자라는 캐릭터인데요. 이 캐릭터 역시 첫 번째 트레일러에서 새로운 퀘스트들이라는 문구 다음에 나온 것으로 보아 퀘스트가 있는 캐릭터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두 번째 트레일러에서는 호넷과 함께 보스전을 치르는 모습도 볼 수 있죠. 팀체리 공식 블로그에서는 이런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캐릭터는 샤크라라는 캐릭터입니다. 팀체리 공식 블로그에서 샤크라는 지도와 나침반 그리고 다양한 도구들을 가지고 호넷을 도와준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. 등 뒤에 지도로 보이는 두루마리들을 가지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죠. 팀체리 공식 블로그에서는 이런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셰르마라는 캐릭터입니다. 트레일러에서 문을 열어주는 장면과 마을에 앉아있는 장면으로 나왔던 캐릭터인데요. 팀체리 공식 블로그에서는 다음과 같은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. 절실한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걸로 보아서 호넷이 셰르마를 구해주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다섯 번째는 트로비오입니다. 트레일러에서는 새로운 보스들이라는 타이틀 이후에 등장해서 보스전을 치르는 캐릭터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프레스 킷 파일명에는 NPC라고 되어 있는 걸 봐서는 보스전 이후 NPC로 관계가 바뀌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름이 프로모라고 되어 있는 두 개의 캐릭터 파일이 남았습니다. 이 중 이 캐릭터들은 생김새로 보아하니 트레일러 속 어느 마을에 나오는 마을 캐릭터들이 아닐까 싶습니다. 마지막 이 도둑처럼 보이는 캐릭터는 구글링을 더 해보니 나무위키에서 정보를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. 그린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캐릭터로 좀도둑이며 묵주를 가져다 주면 정보를 주는 캐릭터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실크송 프레스킷과 트레일러, 팀 체리 공식 블로그에서 찾아볼 수 있었던 다양한 캐릭터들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던 이런 캐릭터들과 관련된 점들도 무척이나 궁금한데요. 얼른 9월 4일이 돼서 이 모든 궁금증을 직접 플레이해보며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영상을 보신 후 들었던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990원짜리 멤버십 가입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대규였습니다.